자, 여러분 휴림 로봇입니다. 어제 장이 안 열려서 얼마나 답답하셨습니까? 예, 오늘 어, 아주 아주 엄청난 예, 변동성이 지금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점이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고점은 얼마예요? 이십사 퍼센트까지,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요. 그러면은 아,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사십 퍼센트 오늘 수익 구간이에요. 그렇죠? 예, 엄청난 그 변동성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손절도 많이 하셨을 거고, 많은 분들이 또 예, 고점에서 손절했다가 또 사셨을 분들도 오늘 많을 것 같아요. 오늘 변동성으로 보자면 우리나라 전 종목 중에 지금 휴림 로봇이 탑입니다. 예, 정말 굉장한 힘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자, 월봉상에서요. 월봉상에서 제가 아, 이런 추세선 상단 부분을 그은 어, 여기 구간을 돌파를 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는 이 가격까지 조정을 줄 때 다시 잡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어, 이 월봉상으로 보면 캔들이 하나니까 우리는 알지는 못하지만 일단은 일봉상으로 보면 이 월봉상에서 지금 거의 뭐 만 사천 원대 이런 구간 아닙니까? 지금 일봉상으로 보면 투매가 어디까지 나왔냐면요. 여러분들 여기 잘 보세요. 예, 저가 부분이 만 사천팔십 원까지 예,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이 부분에서는 들어가셔야 된다고 또 문자까지 돌려드렸습니다. 월봉상에서 이런 가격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가격, 저랑 같이 증거 화면을 오 초만 아, 보고 오시겠습니다. 새로운 추세가 시작되는 여기가 이제 윗꼬리가 달리는지 아니면 이렇게 되는지 그 부분을 중요하게 봐야겠죠. 바로 제가 매도 타점을 드렸던 월봉상에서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예, 이 가격을 지금은 아주 잘 제가 지켜봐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예, 일월 달에 예를 들어서 이런 캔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일월 달에 예, 일월 캔들에서 지금 월봉을 보시는 거거든요. 지금 월봉상에서 이런 캔들이 나오면 상당히 피고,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캔들이 나오면 제가 매수 타점을 어디다가 드릴 거냐면 여기다 드릴 겁니다. 구천팔백칠십오 원, 구천팔백칠십 원. 아, 여기까지는 기다렸다가 우리는 여기서 잡을 겁니다. 예, 제가 여기서 매수 타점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손실을 안 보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는 예, 이런 타점에 드릴 겁니다. 안 올 것 같죠? 이런 가격이. 예, 이런 캔들 나오면은 여기까지 떨어집니다. 예, 아, 그건 일단 아, 그렇게 제가 예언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일월 달에 캔들이 일월 달에 캔들이 이런 캔들이 나온다면 뭐 여기서 윗꼬리 나오고 이런 캔들로 예, 마무리를 짓는다면 지금 상황에서 이런 캔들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죠. 자, 추세선 상단 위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한다면 제가 타점을요 여기 드릴 겁니다. 예, 기존에 제가 들어갔던, 제가 수익을 실현을 했었던 만 삼천오백 원에 제가 다시 타점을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거는 뭐 그때 가서 들어가도 될지 안 될지 제가 또 문자까지 드리겠지만, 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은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좀 이따가 설명드리기도 하고, 아, 이런 부분들이 어쩌면 예, 만 삼천오백 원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 자, 제가 아, 거래 정지 당하기 하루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투매가 거의 아, 이 가격까지는 온 거죠. 이런 그림으로 예, 아, 월봉상에서 추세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백 원, 이백 원 단위로 뭐 이렇게 어, 너무 목숨 걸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분봉을 보시면요, 오늘 하루에 엄청난 변동성이 여기 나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하락했다가 여기서 여기까지 무려 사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 나오는 거죠. 자, 어, 이 가격이 얼마냐면 만 사천팔십 원. 엄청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아, 여기 좋아요가 스물아홉 개밖에 안 달렸습니다. 이러면은 제가 다른 종목에 밀려서 휴림로봇 촬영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지금 바로 제 영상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영상 하루 종일 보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댓글 안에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어, 요즘은요 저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 저랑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십오 분 봉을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오늘 투매가 엄청나게 크게 나온 이 자리 보이십니까? 예, 아, 제가 타점을 드린 이 자리는요, 십오 분 봉에서, 십오 분 봉에서 여기 녹색 선이 있는데요. 이거 무슨 선이냐면 육십 선입니다. 육십 선. 아, 십오 분 봉에서 육십 선이면요, 일봉상에서 한 삼 일선 정도 될래나요? 어, 왜냐하면 급하게 아주 아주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얘가 어, 고점 반등을 하는 거죠. 어, 삼 일선 정도면 굉장히 예, 높은 가격 아닙니까? 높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어, 삼 일 이동평균선 정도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여기가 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나 떨어져야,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떨어져야 비로소 우리는 삼 일선에 닿았다, 닿을 수 있다는 거는 이 주가가 삼 일 평균선보다 엄청나게 위에 있다는 거거든요. 예, 어, 삼 일선이 거의 뭐 오 일선하고 똑같죠. 여러분들 오 일선 중요하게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오 일 이동 평균선은 뭡니까? 일주일의 어떤 가격 평균이죠. 일주일의 가격 평균, 평균을 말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부분도 제가, 아, 제가 나눠드리는 그 무료 강의 자료에 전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삼 강에서는 종목 선정하는 것을 배우게 될 거고요. 그리고 사 강에서는 이런 종목들 뭐 지금 바로 말씀드린, 어, 그 육십 선 같은 데서 왜 반등을 하는지 제가 아직 아주 아주 자세하게, 어, 설명을 해놨습니다. 어, 혹은 이 다음날 상한가 다음날 혹은 예, 예, 육십 선까지 투매가 나오는 과정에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반등이 한 번을 초과해서 나오지 않는 종목들, 예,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어, 여기까지 올랐다가 한 번에 여기까지 떨어졌어요. 여기까지 내려오면서 중간 반등을 안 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중간 반등하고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여기서 거래 정지해 있다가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예, 분봉상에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예, 제가 나눠드린 그 강의 자료가 어, 굉장히 정확도가 높죠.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제가 어떤 선을 예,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매매하면서 봐야 되는지, 지금은 녹색 선은 이제 육십 선이라고 말씀드렸지만 그 외에도 얘가 또다시 투매를 일으킨다면 어떤 선을 우리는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투매를 어떤 식으로 일으키면서 어떤 어, 선까지 왔을 때 우리는 잡아야 되는지 아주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놨습니다. 어, 이 강의는 지금 어, 삼 페이지 초반부를 보시는 거고, 이 내용이 이제 스물두 페이지가량 아, 이렇게 이어지는데 여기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어, 무료로 드릴 때 꼭 받으셔서 휴림로봇 같은 거 공략하실 때 아주 아주 유용하게 어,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 십오 분 봉에서 지금 육십 선 반등을 했으니까 다음에는 어디서 한번 노려볼까요? 예, 맞아요. 우리는 어, 이 파란 선을 건너뛰고 노란 선, 여기 팔십 선, 팔십 선에서 어쩌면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여러분들 어렵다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같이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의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아, 나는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종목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갈 수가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저희 유에스비 카드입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유에스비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되는데요. 제가 뭐 요거 달랑 하나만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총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요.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이만 이천사백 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세 배, 세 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오만 구천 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십오만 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쓰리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팔천 원 부분입니다. 팔천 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두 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구월 삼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오만 사천육백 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오월 십오일부터 얼마요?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은요, 여기 이만 이천삼백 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팔만 칠천 원까지 거의 아, 네 배, 다섯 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쓰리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육천육백오십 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오월 십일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쓰리빌리언은요, 어, 육천육백오십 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어, 급등이 나와서 한 세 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쓰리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아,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육천육백오십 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아, 새해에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에 아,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아, 최근에, 아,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아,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아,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쓰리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세 배, 많게는 다섯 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에프디에이 통과가 구십구 퍼센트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아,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아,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예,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아, 이 종목 이름, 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다섯 배, 여섯 배, 심지어 뭐 열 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휴림로봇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로봇에 엄청난 지금 돈이 몰리고 있고, 사실 지수는, 코스닥 지수는 굉장히 좀 공포스럽습니다. 지금 가는 종목들은 로봇 섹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각 기준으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코스닥이 엄청나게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그린란드, 뭐 트럼프 어, 발언 때문에 관세 전쟁이 또 일어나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 때문에 어제 예, 프리마켓에서 삼성전자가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코스닥 지수가 지금 이 점 육칠 퍼센트 이렇게 하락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 중에 있는 와중에 강한 섹터는 단연 예, 지금 로봇 섹터 그리고 원전 섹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이렇게 올라가면서 수익 실현을 굉장히 많이 하는 예, 프로그램을 여러분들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 이백오십일억 정도 매도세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예, 어, 거래 대금은 육천억 정도 발생을 하고 육천억 정도 발생을 하고 있고, 지금 프로그램의 패턴을 좀 보시자면 워낙 아침 일찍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얘가 이렇게 어, 저점에서 오늘 어, 이렇게 십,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투매 나오고 이제 올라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올라갈 때 올라갈 때마다 얘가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백오십억 정도는 그렇게 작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어, 계속 지금 방향이 밑으로 빠지는 것을 보아서는 어떤 지금 신한증권 같은데 뭐 워낙 지금 뭐 지금 급등주의다 보니까 거래원들 자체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뭐 주파수 모양을 좀 보여주는 <laughs> 그런 어, 거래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는 사람도 많고 파는 사람도 많고 엄청나게 지금 예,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누군가는 프로그램으로 계속 지금 매도를 하고 있다. 매도를 하고 있다 그래서 못 오르는 건 아닙니다. 예, 매수세가 굉장히 강할 때는 아, 지금 매도를 하고 어디서 매도하겠습니까? 이 위로 지금 매도하고 있군요. 이런 아, 지금 대량 대량 매도 물량이 이런 이런 게 이제 프로그램일 겁니다. 이런 게 체결될 때마다 아, 주가는 올라가는데 주가는 올라가는데 얘는 아, 덩어리 물량, 물량이 체결될 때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는 올라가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빠지죠. 예, 어, 그런 식으로 조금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은 이 시간 이후로 너무 무리하게 아, 접근하시는 건 좀, 어, 부담 될 것 같고, <laughs> 제가 말씀드린 오전에 여기 이제 타점을 하나 드렸으니까 오늘은 그냥 관망 모드로, 예, 거의 뭐 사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 나왔으니까 어, 관망 모드로 아, 보시고, 일단은 우리는 이게 이제 가격이 딱 어느 가격에서 반등한다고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이평선이 계속 올라오면서 가격 변동을 어, 얘도 이제 어, 높아지기 때문에 어, 얘가 어디서 이제 투매를 일으키면서 또 떨어지면서 얘랑 만날지 그 가격을 예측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대략적으로 한 만 오천 원 부분이 아닐까, 아, 이렇게 좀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이번 주 혹은 다음 주까지 이런 부분들 휴림로봇 잘 관찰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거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유에스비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아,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 십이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이십 페이지에서 삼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십이 강이면 거의 이백오십 페이지, 뭐 이백 페이지에서 한 삼백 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강입니다. 자, 일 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어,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일 강을 좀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아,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아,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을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십일월 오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아이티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아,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아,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아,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어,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어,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어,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가 내다가도 고수개미들은 대외 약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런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어, 제가 어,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열두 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어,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예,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아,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예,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어, 우리는 급등주 예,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일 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어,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그런 어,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삼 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사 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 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알에스아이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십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아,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수, 그러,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아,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아, 보실 수가 있고, 또 아, 유에스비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아, 소중한 뭐, 뭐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에스비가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음, 삼백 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삼백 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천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아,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